예쁘죠?
1, 2, 3, 4.
입맛 없는 요즘에 딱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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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싶은 요거, 또 즐기고 싶은 이거 말이죠.
죽여주니까 맨날 오죠. 이렇게 먹어야 맛있습니다.
탱탱한 질감은 물론 씹을수록 쫄깃한 그 맛. 야, 이 맛에 반해서 주머니 속 돈이 저절로 나온다 이 얘긴데요.
수입이요? 월간으로 할까요? 연간으로 할까요?
돈이 되는 면 이야기, 그 성공 노하우 밝혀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좋은 면, 착한 면, 이상한 면. 야, 이거 이상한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화제인을 찾아간 곳은 바로 바로 인천의 모래내 시장이에요. 서울 말고 인천. 이곳에 오늘의 화제인이 있다는데 단서는 단 하나. 시장에 하나뿐인 국수집을 찾으면 된다 이 얘긴데.
하나밖에 없다고요?
예예, 이 많은 가게 중에 국수집. 아, 어떻게 찾나요, 이거? 야, 이 보세는군요. 훤합니다. 오, 여기 보이네, 국수집. 아, 여기 그 대박 국수집 맞나요?
아니요, 우리 이쁜이 사장님 저 안에 계셔요.
어디요?
안녕하세요.
이분이신가?
오셨어요? 여기 찾으시냐고 힘드셨죠?
이분 맞죠? 오늘의 화제인.
네, 제가 후루룩 여사 권정희입니다.
아, 이분이 바로 국수부인 면발 살렸네. 오늘의 화제인 권정임 씨예요. 아,
국수집이에요. 아, 라면 빼고는 면 종류가 다 있습니다.
이 여름 국수맛 하나로 몰려드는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 이곳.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 국수 종류가 정말 다양하네요. 그리고 야, 이 정도 소리는 좀 내줘야 국수 먹었다 하는 소리를 좀 낼 수 있겠죠. 국물 맛은 아유,
참치국수.
뭐가 입에서 나왔어요, 자꾸.
죽여주니까 맨날 오죠. 내가 한 달에 많이는 안 와도 한 5회 정도는 오니까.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네네.
진짜 단골들이시에요.
뭐가 목에서
단골이시네요.
예, 맛이 없으면 단골이 안 맺어지죠.
쫙 내려가는 것 같아요. 10년 묵은 체중이.
그럼요.
시장하셨나 봐요.
아니, 배는 안 고픈데요.
예.
네.
국수는 이렇게 먹어야 맛있습니다.
<laughs> 야,
아니, 이 집만이 특유의 그 어떤 맛이 있다고 할까요?
직접 국수 만드셔도 이런 맛이 안 나세요?
안 나요.
한 번 먹은 면발, 이게 끊어질 줄 모른다 이 말씀. 그래서 돈 들어오는 것이야 뭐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아, 그만 찍어요. <laughs> 어저께 매상이요.
어제?
네.
야,
아이고.
수입이요? 월간으로 할까요? 연간으로 할까요?
뭐든 좋습니다.
월간은 얼마예요, 연간은? 둘 다 해주세요.
그거 공개되면 안 되는데.
연간. 연 얼마인가요? 연 수입은
얼마, 얼마?
7억?
7억!
7억?
와우! 떡 벌었어. 국수가락으로 연매출 7억! 이제부터 그 속에 숨겨진 성공 비밀을 하나하나 밝혀보죠. 이 대박 국수 맛보려면 일단 기다리는 건 필수래요.
금방 나요. 한 1, 2분이면 돼요.
자리가 사람들이 꽉 차 있어갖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점심 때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기다리면서까지 왜 이토록 이 국수가 드시고 싶을까요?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지금이요? 20분이요.
아니, 그럼 다른 데 가서 드셔도 되는데.
아유, 여기 게 맛있어서 여기서 기다렸다 먹어야 돼요.
기다리는 시간마저도 즐겁다 이 말씀인데요. 확실하게 입맛 사로잡은 이곳의 메뉴 한번 볼까요? 자, 콩국수 보이네요. 시원하고 고소한 무더운 여름에 정말 별미죠.
아, 저 이거 좋아하는데, 콩국수.
자, 그리고 이번엔 이선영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이 비빔국수 나왔어요.
좋아요. 저기다 삼겹살 같이 싸서 먹으면 또 고기.
아, 저는 대신에 이 칼국수 먹을래요. 이열치열이잖아요. 속이 아주 풀리잖아요. 그리고 한번 후루룩 하면 이거 쉽게 끊을 수가 없는 요 쫄깃함이 손에서 이 젓가락을 못 놓게 하는 요 국수들.
쫄깃쫄깃해요. 뭐라고요? 쫄깃쫄깃해요. 국수인데도요, 냉면처럼, 냉면 먹는 것처럼 쫄깃쫄깃해요.
다른 데하고는 좀 틀린 것 같은데, 면이 쫄깃쫄깃하고.
면은 예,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해요.
네.
다들 쫄깃쫄깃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칭찬 아끼지 않는 이 면발이 그러면 비법이란 말씀이에요. 보기엔 특별한 거 없어 보이는데 권정임 씨 도대체 여기다 뭘 넣으신 거예요?
예, 저희 공장에서 직접 뽑습니다.
성공 노하우 첫 번째, 48시간 재래식 자연건조. 쫄깃하다 이 말씀. 5년째 직접 국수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권정임 씨. 야, 다들 국수 만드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요.
저기 옆에 계신 분 누구세요?
남편이요.
아,
남편분이세요?
네.
요때쯤이면 꼭 등장하죠. 자, 국수 남편 홍두깨 밀었네의 아내의 든든한 버팀목 박민수 씨예요.
제가 이제 집사람하고 저기 국수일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아버님한테 장인한테 졸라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해온 거고 있습니다. 지금 엄격하셔가지고요. 좀 많이 혼나면서 배웠습니다.
권정임 씨의 친정아버님께 직접 배운 그 50년 전통의 노하우가 다 스며들어 있다는 말씀.
그렇죠. 계절마다 염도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 같은 경우는 염도를 조금 세게 잡아요. 또 염도를 조금 세게 잡아야 국수가 더 쫄깃거리고 맛있거든요.
자, 면발의 비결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바로 계절에 따른 염도 조절입니다. 염도를 높이면 그만큼 건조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면은 더욱 쫄깃쫄깃해진다는 사실, 정성 들인 만큼 맛도 더 좋아진다는 거죠. 자, 그 쫄깃함, 롤러에 3번 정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해야 한다는데, 야, 이렇게 해서 아주 가느다란 국수가락으로 변신하는 거죠. 자, 이러면 이제, 예, 건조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한층 올라왔어요.
오.
야, 이거 한편의 예술이에요, 이것도. 아니, 근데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발해요, 이발.
예? 이 면발의 비법 두 번째는 바로 일정한 굵기 유지예요. 아니, 지금 자르는 건 길인데 왜 굵기?
그래서 요거를 예쁘게 이렇게 이발을 시켜야지 무게가 좀 하중이 덜 내려가면 이 저희 이 발 자체 굵기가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길이가 일정해야 굵기도 일정하다 이 말씀이에요. 손으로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 자르면서 길이를 맞추는 거, 이거 웬만한 정성 가지고는 안 될 일일 것 같은데요. 자른 면발 계절에 따라서 2, 3일간 자연 건조합니다. 세 번째 면발의 비법, 바로 이 재래식 건조 방식.
뭐 대량 생산을 못해요. 만들어만 내면 되는 게 아니고 이건 말리고 또 자르고 포장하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는 방법이 진짜 옛날식으로 말리는 방법이라고 봐요.
예. 친정 아버님으로부터 그대로 전수받은 거. 자, 반죽부터 건조까지 권정임 씨의 정성과 수고로 탄생한 국수. 다 비슷해 보이지만 굵기와 재료에 따라서 그 종류도 정말 가지가지네요. 공장에서 갓 뽑은 생면으로 요리를 해봅니다. 국수를 삶은 후에 여기에 숨은 마지막 면발의 비법은 바로
시원한 얼음물에
탱탱하게.
네, 얼음물 넣어야 된다는 거.
넣어야지 면이 더 이제 더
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쫄깃쫄깃해져요.
그럼요.
찬물 헹굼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헹굴 때는 이 얼음물에 헹궈줘야 된다는 거.
아, 면이 정말 좋아 보여요.
그러면 국수 면발이 그냥 정신이 번쩍 들어서 그냥 탱글탱글해진다는 거죠.
탱탱하게.
처음에 드실 때부터 마지막 끝까지 다 드실 때까지 면발이 좀 살아있어요.
저 면발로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
착착 헹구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면발, 다양한 국수 요리로 탄생합니다.
그니까요.
자, 일단 잔치국수 요거 괜찮고요. 직접 담근 요거 열무 올리고 아삭아삭한 김치 씹는 요 양념장 올려주면 비빔국수, 그리고 열무를 넣은 육수로 한번 휘 둘러주면 요거처럼 시원한 거 없죠?
아, 진짜 맛있겠다.
열무물냉면, 그리고 바지락이 시원한 맛 살려서 사시사철 사랑받는 바지락 칼국수.
우와. 아, 이거 사계절 다 좋아요.
아니, 콩국수 소개해준다면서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름철 별미 요 콩국수에 콩국을 만드는데 참깨가 들어가네요.
참깨를 좀 넣으면 더 고소해져요, 콩국이.
자, 콩국수까지 뭐 하나 이 정임 씨의 손을 안 거치는 게 없네요. 면은 자유자재로 메밀면을 넣어서 메밀콩수를 만들었는데요.
메밀콩 나왔어요.
면부터 국물까지 정성을 더해서 그 맛이 그야말로 일품인 정임씨표 국수. 야, 뭘 먹어도 정말 맛있겠네요. 이거 뭘 먹을까 고민되는데요.
고민되겠어요.
진짜 집 나간 여름 입맛도 돌아오겠어요. 야, 요 콩국, 저는 콩국수.
저는 메밀 열무국수.
이제 직접 면을 만드시니까 쫀득쫀득하고 잘 안 불고.
귀걸이 멋있네요, 이거.
새콤달콤하고요.
이분은
그리고 좀 깊은 맛도 있고요.
몸에, 입에 배있던 거니까 딴 건 못 먹고 이게 잔치국수 무조건 찾더라고.
두 번째 성공 노하우, 뭉쳐야 산다 세트 판매하신대요. 국수만 먹기 조금 허전하다는 분들, 이곳을 찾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잔치국수
세트요?
특히 이선영 아나운서처럼 뭔가 고기가 당기는 사람, 요 오리고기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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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항상 국수만 먹으면 왠지 배가 빨리 고프잖아요.
아, 탄수화물만 먹으니까 단백질이 당긴다는 거.
그러니까요. 이야.
이거를 먹어주면은 먼저 위에 그 기름칠이니까 모든 게
근데 예,
기름칠.
그 먼저 준비를 해놓은 거니까 상당히 좋아요.
기름칠 저희 좋아합니다. 영양 보충에 좋은 오리, 기름 쏙 뺀 국내산 오리 훈제 한 점 드시고 시원한 국물 한 모금 마셔주면 바로, 아, 김승희 아나운서 요거 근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아, 저렇게 먹어야 되죠. 저거죠. 아, 싸 먹어야 제맛이죠.
요거 이렇게 세트로 하면.
이렇게 하면 얼마일까요?
세트 말이죠. 4,500원.
와, 4,500원.
깜짝 놀라는 가격 아닙니까? 이렇게.
아니, 오리고기를 주는데
이야,
국수만 먹으면은
4,500원이요?
그렇습니다.
좀 서운하니까 이 오리 훈제까지 말해.
2인분 드시려고 그러죠.
오리 훈제까지 이렇게 겹쳐서 먹으면 예, 배도 든든하고 영양가도 또 만점이고 또 가격도 비싸지 않고.
<laughs> 예리하시네요. 오, 맛있겠다.
자, 푸르륵 여사님이 국수와 훈제 오리의 만남. 요거 언제부터 시작한 건가요?
맨 처음에는 없었죠. 국수만 했는데 이제 저희 집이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주위에서 여기저기 이제 뭐 고기하고 뭐 냉면하고 주는 집들이 생기더라고요. 많이. 국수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 이렇게 몸에도 좋은 고기니까 오리가. 그래서 오리 훈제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또 세트로 묶어놓으니까 또 의외로 많이 나가네요.
아, 김승희 아나운서 우리 한번 여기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예, 예.
갈 데 많네요.
갑자기 긴급 상황이 발생했어요. 할머니가 갑자기 아프신 거예요.
안 돼, 걸으시면 안 돼.
땀 나는 것 좀 보세요. 이거 진짜 돌발 상황이에요.
걸으면서. 손 당겨보세요, 이쪽 손 당겨보세요.
실제 상황.
당기세요.
웬일이세요?
아, 갑자기 마비 증세가 온 모양인데요.
글쎄, 좀 몸이 아프신 것 같은데 마비 증세가 오셔서 지금 119를 좀 불렀습니다.
지금 얼굴 하얗고 창백한데 혈압이 있으시대요.
갑자기 쓰러진 할머니, 이런 일이 생기면 당황하기 마련인데 정임 씨는 그래도 굉장히 침착하게 잘 처리를 했어요.
네, 조심히 가세요. 뭐 옛날에 <laughs> 원래 제 직업이 간호사여서 이런 경우는 많이 이제
어쩐지.
아,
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니까. 예.
간호사를 하셨어요? 침착하시구나, 그래서.
자, 말씀한 대로 결혼 전 정임 씨는 간호사였습니다. 그 당시 회사에서 사고를 당해 6개월간 병원에 입원하게 된 남편 박민수 씨를 만난 거죠. 둘은 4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정임 씨가 어릴 적부터 영등포에서 국수공장을 운영했던 요 아버님의 허락 끝에 말이죠. 아버지는 국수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분이셨습니다. 가족보다도 국수가 우선이었을 정도니까요. 국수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한 정임 씨. 항상 옆에 있고 또 먹을 수 있는 국수였지만 오히려 싫어했다고 해요. 더 멀리하게 된 거죠.
저는 어렸을 때요, 하도 동네에서 국수집 딸, 국수집 딸 그 소리가 싫었어요.
음.
저희는 짜장면집 아들하고 국수집 딸이 제일 부러운데 입에 대는 것도 싫어하던 국수였지만 결혼 후 남편의 사업 실패로 경제가 어려워지자 아버지를 찾아가게 됩니다.
제일 부럽잖아요.
두 사람은 하나부터 열까지 아버지로부터 국수에 대한 모든 비법을 배우게 되죠. 3년의 배움 끝에 드디어 국수 공장을 차리게 됩니다.
와.
정임 씨 아버님은 가업을 이어서 국수 공장을 하게 된 딸이 그저 대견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그냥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급성으로, 폐암으로요.
아버지의 일을 이어받고 비로소 아버지를 이해하게 된 권정임 씨.
너무너무 좀 마음이 아파요. 아버지 생각하면 고생도 참 많이 하셨고 참 저희 진짜 많이 도와주셨는데
더 많은 효도 받고 가셨어야 되는데 눈물이 계속 흐릅니다. 연이어 찾아온 불행, 직접 뽑은 국수까지 잘 팔리지 않았대요.
뭔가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제 새국수를 시작하게 된 거죠.
새로운 돌파구를 찾던 두 사람, 많은 실패를 겪은 후에 천연 재료를 택해서 색국수 만들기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원하는 색을 얻기까지 온갖 재료와 또 실험을 계속 거듭했습니다. 그 끝없는 노력과 정성으로 드디어 천연 색국수가 탄생된 거죠. 각 재료가 가진 색 그대로, 자, 백년초를 비롯한 칡, 요 숙취 제거에 좋고요.
어.
뽕잎은 노화 예방에 좋고요. 또 변비 예방에 좋은 이 메밀까지 그야말로 입맛뿐 아니라 건강까지 또 눈까지 사로잡은 이색 오색 국수. 자, 이렇게 탄생한 국수는 연매출 7억 원의 밑거름이 됐습니다. 오색이 아니라 칠색 국수네요. 그러고 보니까. 자, 천연 재료를 활용한 차별화 오색 국수. 자, 바로 마지막 성공 노하우인데요. 천연 재료 분말을 넣어서 반죽 색을 내는 작업을 지금 보고 계세요. 이게 백년초 가루죠?
네, 요게 좀 섞고 나면은요, 요게 이제 붉은 계통 국수가 돼요.
제주도에서 자란 백년초의 고운 색, 맛보다 눈을 먼저 사로잡기 충분하죠. 천연재료 분말을 사용한 면발은 일반적인 흰 면에 비해서 납작하고 또 두껍기 때문에 오랜 시간 건조해야 합니다. 야, 색 색깔 정말 예쁘네요.
네, 저기, 혹시 저번에 꼭국수 받아보셨었나요? 예, 그러면 주소 다 불러주셨어요?
정임 씨의 이 오색국수 전국에서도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입금 확인되면,
택배 주문도 한창 바쁜 모습입니다.
입금 확인되면 제가 내일 택배로 해서.
물론 택배뿐만이 아니죠. 이 식당 앞에 이 매대에서도 인기가 많은 것이 바로 이 색국수.
전체 매출 중에 40%가 바로 요 매대에서 판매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메밀국수가 좋아요.
일부러 요거 사가는 분들이 많으시대요.
국수만 사가시는 분이 많군요.
그야말로 7억 매출의 1등 공신인 거죠.
요거 이제 비비실 때는 좀 푹 삶으세요. 면. 아, 요거는 단호박 들어간 호박국수예요.
그래요?
이거는 이제, 예, 섞어 끓이셔도 돼요.
같이 섞어서 삶아도 되나?
요거는 이제 콩국수고, 요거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뜯으시면, 요게 하나의 2인분씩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
어.
세니까. 네.
아니, 색깔이 너무 이뻐서 또 다 몸에도 좋은 재료들 같아서 한번 가족들하고 같이 먹어보려고요.
하루 일을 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다시 분주해진 정임 씨, 새 국수 삶기를 시작하는데 오늘은 특별한 만찬을 준비했대요.
저희가 아직은 시판하고 있진 않은데, 시판하려고 준비 중인 국수거든요. 저희 주위 분들이신데요.
네.
일단은 오늘 새로운 국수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시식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고요.
아, 이런 건 저희도 좋아하는데 저희 좀 불러주시지. 자, 5가지 색깔의 면발을 합친 요 그야말로 오색 국수인 거예요.
면이 이제 좀
요 새롭게 선보이는 자리인데
아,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겠어요.
야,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고와서.
제가 볼 때는 무조건 합격인데요. 맛있지 않고서는 저는 후루룩 소리가 안 나요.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예, 색도 예쁜 게 참 담백하고 맛있고 이거 메뉴에 집어넣으셔도 잘 팔리겠네요, 이거.
그래요. 아, 이 집 면이 원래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색깔이 이렇게 더 들어가니까 더 아주 보기도 좋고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네, 아주 맛있습니다.
네, 아주 맛있어요. 네, 괜찮은데요?
네.
메뉴를 넣을까 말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기엔 성공일 것 같은데요. 늦은 밤 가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피곤하지만 국수가 있어 또 기다려지는 내일이죠.
그리고 국수는 곧 부모님의 마음이다. 항상 국수를 볼 때마다 아버지가 항상 생각나고 보고 싶고 하니까요.
뒤늦게나마 아버지의 사랑을 확인시켜준 국수. 2대째 이어온 그 사랑과 열정. 앞으로도 국수팔처럼 정말 길게 쭉.